좀 전에 그 멘트 한 번만 더. 꽃대가 하나씩 올라오면 색깔이 변한다는.
네. 음.
잠깐만요.
이 꽃대 하나하나 올라오면서 이 하나하나 하나의 꽃들 등이 변, 너, 변하는 거죠. 하나하나 물들면서.
피어, 피어나면서.
예.
안녕하세요. 호림농장입니다. 저희 농장은 평택시 현덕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평택호가 보이는데 어, 경치도 좋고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곳에서 저희는 이러한 구근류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구근류는 히아신스입니다. 히아신스, 저희 농장에서는 수선화, 미니 수선화, 왕수선화, 탕수선화, 카라, 나리, 백화 구근류를 어, 수입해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히아신스가 인기가 있는데요. 다섯 개에 만 원에 택배 포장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어, 택배비는 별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 히아신스 색깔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빨간색, 보라색, 분홍색, 흰색. 이 네 가지 중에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랜덤으로 하셔도 되고요.
음. 안녕하십니까, 호림농장.
자색 구근이 있고 흰색 구근이 있네요. 네, 구근에 따라 색이 달라진가요?
네, 저희 히아신스는 종류가 세 가지, 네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요거 진한 거는 이제 분홍 색깔이고, 전문가 한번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일단은 이게 분홍 색깔이고, 그 다음 하얀색 구근은 하얀색이고, 요거보다 옅은 색깔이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거는 이제 빨간색. 그 다음에 아주 요거보다 진한 색이면 그거는 보라색.
음. 아, 네. 네 가지 색깔이네요.
네.
보라색, 보라, 핑크,
아, 예, 예.
네.
빨강, 화이트.
네, 네 가지. 예, 예, 예.
히아신스의 그 그럼 꽃말은 뭔가요?
아, 우리 대표님, 꽃말 알려주세요.
아, 겸손한 사랑.
겸손한 사랑이 히아신스 꽃말이에요?
나는 겸손하지 못해서 나는 히아신스랑 안 어울려, 안 어울리겠네.
네.
지금 이제 그 상토는 뭐, 뭐 뭔가요?
음. 그냥 상토는 일반 피트모스 쓰고요.
네.
그리고 이제 피트모스 쓰다가, 그다음 이게 흙이 이제 이게 세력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뿌리가 전체적으로 일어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상품 가치는 별로 안 좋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상품 가치가 좋게끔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세워요. 그러면 이제 소비자가 보셨을 때, 아, 요거보다는 요게 더 이쁘잖아요.
네. 네네.
가격은 똑같은데 이렇게 나가도 상관은 없죠.
음, 그치.
근데 보기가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음, 음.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보기 좋게.
손을 한번 보시, 보시는 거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 히아신스가 종자가 색깔별로 몇 가지가 나와 있죠?
네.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네 가지.
예.
예, 어떤 어떤 색깔이 있는 거예요?
빨간색, 분홍색, 흰색, 보라색 네 가지입니다.
음. 그럼 지금 여기에다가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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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라 그러는 거죠, 이거?
네. 이거?
밑에?
이 흙을 뭐라 그러는?
이거 흙은 아니고요. 그 코코넛에서 나오는 예, 예,
코코넛, 코코넛 비트하고.
어, 상토 만드는 그런 거, 종류인가 봐요.
예, 부유물 같은 거예요. 예, 예,
음,
아, 아,
예.
네네.
이게 그러니까 코코넛 이걸, 이거를 찌꺼기지요.
예, 그렇죠. 찌꺼기 같은 거죠.
예.
예, 예.
음.
그러면 이걸, 이게 이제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예, 가정집으로 가면은 그 며칠 만에 꽃이 피고 그래요?
네. 음. 따뜻하면 일찍 일주일에서 보름 안에 피우고요.
예.
시원하면 한 달 정도 걸립니다.
아, 그럼 꽃이 피면은 며칠이나 가요?
예. 꽃이 피면 일단 오래 보시려면 시원하게 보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꽃이 핀 상태에서 따뜻하면 꽃이 얼마 있다가 너무 풍성하게 져가지고 뭐 한 보름 있다가 질 수도 있죠. 네.
아, 그럼 굉장히 꽃치고는 오래 가는 편이네.
그렇죠.
예. 그럼 향, 향기는 또 어떤 식으로 향기가 나요?
그다음 음. 향기는 꽃 중에서도 가장 진한 향기가 있어요. 얘네한테는. 그래가지고 다른 어떤 그 꽃들보다도 향기가 되게 진해요. 그래서 가정에 한 두세 개만 놓으면 어, 방향제가 필요 없고 향수가 필요 없을 정도로 향기가 되게 좋습니다.
아, 네. 아, 그럼 봄 냄새가 이제 아주 방, 가정 집에 많이 퍼지겠네.
예, 예, 그렇죠.
꽃향기 냄새가.
얘가 맞습니다. 얘가 봄꽃이라서 봄꽃을 봄을 알리는 처음에 나오는 꽃.
오늘 전령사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맡아보면 정말 좋아요.
음, 지금 이거를 어, 물 주는 거, 물은 한 얼마만큼?
예, 예. 물은 저희 농장에서는 이렇게 시원하니까 그렇게 자주 안 주고요.
응, 응, 응.
만약에 가정에 가서서 물을 주게 된다면 만약에 따뜻하거나 그러면 자주 주셔야 되고요.
그치. 응.
시원하면 자주 안 주셔도 되고, 그리고 화분이 이렇게 작잖아요.
마르는 거 봐서. 그죠.
작으면 작을수록 물을 많이 주셔야 되고 자주 주셔야 되고요.
그치, 맞아. 음.
그다음에 화분이 크면 클수록 덜 주셔도 되죠. 이 정도면은 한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정에 가서.
이렇게 푹 줘야죠.
네, 그렇죠. 주실 때는 밑에서 물이 똑똑똑똑 흐를 때까지 주셔야죠.
그리고 이게 한 번 마르면 대야 같은 데다가 담궈놔.
맞아. 담궈 놓으면 이제 음, 음, 맞,
어, 담궈놓고 한 번 빨아들이고 난 뒤에 이게 한 번 마르면 물이 안, 안 들어가요, 이런 게.
맞습니다. 예.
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럼 요거는 이제 구근 한 번 쓰고 나면
피트니스하고 비슷하네.
예, 예.
그냥 뒀다가 다음에 또 쓸 수도 있잖아요, 가을에.
그, 그렇죠.
어, 집에서는.
꽃이, 꽃이 펴서, 꽃이 피고 잎사귀가 생기면, 생기면, 그 다음에 이제 이따가 지잖아요.
응, 응,
지면 여기 마를 거잖아요.
응,
마르면 다 마른 상태에서, 다 마르면 없어지면 이제 갈색이 되면 여기 끝에를 잘라요.
응.
자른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땅, 땅이라고 하면 깊이 묻어야겠죠. 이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아니, 그거를 여름에 또 이거 꽃 보고 난 뒤에 묻어주는 거예요?
음. 아, 이걸 다 보시고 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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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 주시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땅 속에서 수분이라든가 이런 거 영양분이 있기 때문에 영양분 다 머금고 있다가, 예, 예, 있다가 내년 겨울 지나고 냉 먹고 봄 되면 이제 싹이 쪽쪽쪽쪽 올라와서 꽃 보세요.
오, 응. 빨아먹게. 음. 음. 그럼 아니 땅에 심어도 지펄로 지가, 나, 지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다 보시고, 예,
튤립 그런 것처럼. 어. 아니 튤립은 뽑았다가 다시 하지만 이거는 안 뽑고도 그냥 둬도 된다는 얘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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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화, 네, 이런 것들 다
안 뽑아도 돼.
응, 응, 응.
예, 그리고요.
튤립도 안 뽑아도 돼요.
아, 이게 지금 꽃 핀 상태가 아, 아니기 때문에 이거 어떤 일을 잘 모르는데, 그 혹시 꽃 핀 뭐 그 사진 같은 거 있어요?
네, 사진은 갖고 있는데 지금
예. 그거 한번 좀 보여주시면 좋겠네.
근데
있는데 다섯 동에서 지금 요거 히아신스만 어, 한 두 동 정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왕수선화 뭐 향수선화 미니수선화 이렇게 종류별로 구근 종류별로 이제 하우스 안에 심겨져 있죠.
예. 전체 심어져 있는 게 몇 개 정도 됩니까?
한 이십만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십.
네.
그러면 지금 이거를 판매를 하면은 그 얼마씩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저희가 로컬에도 나가고 그다음에 인터넷도 지금 판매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일단은 가까운 로컬이나 이런 데서는 삼천오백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유통에서는 더 싸게 나가겠죠. 아무래도 이 많은 전체적인 양을 다 이렇게 판매를 하려면 소비자가 다 사가실 수는 없고, 그래서 유통에다가 저희가 내고요. 경매장에 가서 이제 경매하고도 하죠. 그래서 일단은, 어, 저희가 소비자 하나하나마트 이런 데서는 음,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그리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거 영상으로 찍어서 어, 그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서 판매를 하면 얼마씩에 판매가 되는 겁니까?
예, 예. 네. 저희가 일, 일반인한테는 삼천오백 원에 파는데 이제 이, 만약 인터넷에서 지금 판매를 하게 된다면 이거 하나에 이제 뭐 거의 절반 가격인 이천 원.
이천 원.
네네.
그러니까 다섯 개 만 원이네요.
그렇죠. 다섯 개 만 원이고, 예, 택배비는 이제 그 대신 별도인 거죠.
아, 택배비 별도고.
예, 예.
그럼 색깔별로 이게 그 들어가나요? 다섯 개 중에?
그렇죠. 색깔별로 다섯 개 들어가는데 일단 기본 색깔 네 가지, 빨간색, 분홍색, 보라색, 흰색은 기본 들어가고 한 가지 색깔은 이제 랜덤으로 하거나 아니면 소비자님께서 원하시는 색깔, 만약에 전 빨간 게 다섯 개 다 받고 싶어요라고 하시면 빨간 거 다섯 개 다 드리고, 저는 뭐 분홍만 받고 흰 것만 받고 싶어라고 하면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넣어드리죠.
랜덤으로.
근데 마,
여기가 농장 이름이 호림농장.
이름 저거에도
네.
예, 전화번호는 몇 번이죠?
색깔별로 다 넣어가지고.
전화번호는 공일공
공일공
이팔일이
이팔일이
삼팔칠육.
삼팔칠육. 한번 지금 이 꽃핀 모습, 예, 소비자들이 어떻게 꽃피면 얼마나 이쁜지 모르니까 사진으로 나와 있는 거 한번 봐주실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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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예.
예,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보라 색깔.
음.
예, 예. 이거는 수경재배한 상태고 뿌리가 이렇게, 예, 뿌리가 이렇게 깊게 내려온 거고, 구근 있고, 그다음에 이파리는 이제 여기까지 올라와요.
수경재배. 예.
끝에까지 여기 보시면.
예.
그다음 안에 있는 가운데 봉우리, 꽃, 꽃 봉우리 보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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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봉우리가
네.
왜?
이렇게 커가지고 거의 한 다섯 배까지,
아, 이렇게로 찍어야지.
상관 나중에 돌리면 돼요.
다섯 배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색깔이 변하면서 이렇게 보라 색깔 내면서 향기가 좋습니다.
되는데 화면이 일어나서 이렇게 찍어야 돼요.
네.
네.
아빠.
예, 이제 보라색은 됐고요.
아니, 지금 그럼 이 색깔별로 향이 틀린가요?
사장님,
아, 거의, 거의 비슷한데 조금은 뭐 약간은 틀릴 수도 있죠.
아무래도 틀리겠죠.
사장님, 사진 이쪽으로 한 번만 더.
네. 아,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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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쪽으로 하니까 반사가 돼서 안 나온다.
찍어야 되겠다, 그건 따로.
예.
예, 옆으로 해서 안 나와서.
이렇게
누가? 미르농장. 어, 멋지게 그만도 하는지 말고.
지금 이런 거는 다시 심으려는 거 이게 올라오면서 이게 솟은 거죠? 지금 지금 꽃쟁이 뭐든지 쟁이라 그러죠. 우리 애기 아빠가 이런 꽃이나 이런 나무를 보면 이건 어떻게 삽목을 해야 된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오래됐어. 우리 애기 아빠 스무 살 때부터 스무 살.
얘는 왕수선화. 왕수선화.
수경을 하시려면 처음부터 구근을, 구근을 그냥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게 하시면 좋은데, 이 상태에서 만약 수경하려면 뿌리를 다 털어야 되거든요.
예. 뽑아가지고, 예, 털어서. 그렇게 해도 그, 이쁘겠네, 그래도.
예. 만약 그렇, 예, 만약 그렇게 하신다면 흙을 다 터시고,
털어서 뿌리만 담가요?
예.
볼까요? 여기 흙이 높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흙이,
음, 수경으로 재배하려.
뿌리가 엄청 시다.
음, 음.
흙을 다 털어야 돼요.
예.
그러면 흙이 상할 수 있으니까 잘 털어야겠죠, 그렇게.
아,
그 다음에 물로 한번 싹 해가지고 흙 없게 상태에서,
아,
아, 예.
그죠? 다 떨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화분에다가 물 담궈서 이렇게 담그시면 여기가 물이가 쭉 내려오죠.
그러면 예, 물만 담궈 놓으면
어디까지 담가요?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돼요?
네네.
맹물로 할 때는 이게 물이 저기 변질돼서 얼마 만에 한 번씩 바꿔줘요.
네네. 네네. 그런데 그렇게 안 바꾸셔도, 왜냐하면 얘가 영양소가 다 있기 때문에 이 자체 내에서 얘 나오죠.
아, 그 알갱이 안에 이게 영양분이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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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구근의 몸통까지 담그나요?
어. 아니,
아니, 여기,
뿌리만?
뿌리까지만, 뿌리까지만.
여기 뿌리만 이렇게 올라오게.
뿌리 부분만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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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예.
네.
너무 담그면 여기가 썩어요.
몸통까지 저거 하면 썩어.
맞아요. 예.
응, 응.
맞아, 맞아.
하부만.
예, 예, 예.
그런데 이거 택배를 보낼 때는 어떤 식으로 해서 보내요?
제가 택배를 보낼 때는 포장을 일일이 뽁뽁이라는 거 아시죠?
예.
뽁뽁이로 전체로 둘러서 다섯 개 이게 안 보이게 여기가 보호를 할 수 있게끔 다 보호해서 다섯 개 해가지고 묶음을 하고, 그 다음에 사용설명서도 이렇게 뒤에 보면은 히아신스 키우는 방법, 저장 방법, 꽃말 뭐 용도, 색상, 그 다음에 관리하는 방법까지 다 여기 뒤에 있어요.
음. 아, 그거까지.
요것도 같이 동봉해 드리고, 그 다음에 명함도 같이 넣어 드려서 호림농장의 대표님.
근데 지, 지금 요렇게 새로 심는 거는 포장을 바로 해도 가다가 털리지 않아요?
네. 아, 여기 보십시오. 이게 있죠?
응.
어때요? 안 털리죠?
어, 안 털리는구나.
예.
어, 원, 원 저거에 조금만 추가한 거라서.
네, 네, 네.
음, 뿌리가 다 돌았기 때문에 완전히 두 바퀴 정도 몇 바퀴 돌았기 때문에.
뿌리가 다 돌았기 때문에, 예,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응.
음.
아유.
예, 예, 예.
밑에 뿌리가 다 있어서 음, 위에, 위에 보충만 해준 거니까.
흙이 안 떨리죠.
아, 아, 지금은 저 히아신스에서만 했는데 여기도 수선화도 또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장님 아까 수경하려고 할 그 터는 과정 좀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흙 터는 방법이요?
네.
아니 그냥 털었다고 해야지 또 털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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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걸 영상으로 찍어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는 건데 왜?
아, 예.
놓쳐갖고 <laughs> 제가 놓쳐서.
음, 아까 아, 안에서
어, 네네.
여기 큰 흙을 먼저 떨어뜨려요, 이렇게.
네.
근데 손으로 떨 수 있는 거 떨어뜨리고, 여기서 그냥 잡으면 다 부러지겠죠. 뿌리가 약하니까.
네.
여기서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네.
흔들어 주시고, 다 흔들었으면 그다음 남아있는 흙은 물로 이렇게
네. 씻어주세요.
네.
하시면 깨끗하게 털려요.
네.
그 상태에서 이 뿌리만 올라올 수 있게끔 딱, 그죠? 병에다 올려서 이렇게.
네.
그러면 밑에는 뿌리만 보이고 위에는 꽃이 보이고.
네.